네, 영일만 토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항지진 관련 소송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지난주에 그 소송이 결론이 났습니다. 오 년여 동안 끌었던 소송인데 포항시민 오만여 명이 참여를 해서 포항지진 관련해서 어, 정신적 피해 부분, 위자료 부분에 대해서 어, 일 인당 천만 원을 요구했던 것에 대해서 재판부가 이를 받아들여서 금액은 다소 차이가 있었습니다. 일 인, 어, 지진 한 번 피해를 입은 사람은 이백만 원, 그리고 두 번 피해를 입은 사람에 대해서는 삼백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이 났습니다. 어, 뭐 기대보다는 뭐 금액이 좀 많지 않았지만 또 이것이 과연 이제 받아들여지겠나 하는 그런 걱정도 사실 있었는데 이렇게 승소했다는 점이 상당히, 어, 우리 시민들, 포항 시민들 입장에서는 크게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동안에는 이제 포항 지진 특별법에 의해서, 어, 물질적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 대해서 지원 차원, 정부에서 지원 차원으로, 어, 일부 이제 지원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이번 소송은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물질적 피해 부분은 빠지고 정신적 피해 부분에 대해서만 위자료로, 어, 이제 승소를 한 것이 되겠는데, 어, 만약에 이제 피고인 정부가 더 이상 항소를 하지 않는다면 이번 일 심 판결이 확정이 되겠지만 현재로 봐서는 당연히 국가에서 그 항소를 하지 않을 것으로 이제 보이고, 이제 그랬을 경우에는 항소심 이 심이라든가 또 최후에는 이제 뭐 대법원까지 삼 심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뭐 이 심, 삼 심까지 가다 보면은 일 심의 판결 내용, 뭐 한 번 피해를, 지진 피해를 입은 분은 이백만 원, 그리고 두 번 피해를 입으신 분은 삼백만 원이란 일 심 판결 내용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혹시 뭐 시민들께서 무조건 뭐 소송에 참여를 하면 뭐 삼백만 원 이렇게 받을 수 있다, 이런 거는, 어, 아닌 것 같고요. 이제 이 심, 삼 심이 진행이 되면 그 이 심, 삼 심 판결 내용에 따라서 금액 부분은 차이가 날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시민들께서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더구나 이제 결국 이런 점으로 인해서 아직 그 소송에 참여하시지 않은 분, 더구나 이제 민사소송이기 때문에 소송에 참여하신 분만 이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참여하신 않으신 분은 받으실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재판에 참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한 사십오만 명의 우리 포항시민들께서도 이 소송에 참여하는 것이 맞을 것 같다, 이런 얘기죠. 맞아야 된다는 건데, 문제는 이제 이게 소멸시효라는 게 있어서 내년 삼월 이십일까지 소송에 참여를 해야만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는 소송에 참여할 수 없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내년 삼월 이십일 이전에 모두 다 소송에 참여를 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지금 기간이 짧다는 부분에 이 짧은 기간에 내년 삼월 이십일까지 사십오만 명의 시민이 소송에 다 참여한다는 것이 사실 쉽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특히 뭐 많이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해 보신, 계신 분이라든지 또는 뭐 군대에 지금 가 있다든지 또는 뭐 장기 해외 여행 중이라든지 이럴 경우에는 참여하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피해자가 생길 수도 있다. 이런 점이 상당히 우려됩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정부의, 아, 포항시가, 어, 어제 그 이제 정부하고 국회에다가 요청을 했는데 특별법을 좀 만들어서 특별법을 개정을 해서 이제 소멸시효를 좀 연장을 해주고, 그리고 최종 판결이 나면 그 소송에 참여하고 참여를 하지 않고에 상관없이 일괄적으로 포항시민, 그때 피해를 입었던 포항시민들은, 어, 다 보상을 받을, 그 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런 건의를 했습니다. 또 이, 어, 관련해서 이제 법조계에서는, 어, 또 문제가 되는 것이, 어, 그러면은 이제 포항 행정구역상에 그 속해 있는 포항시민들만 가능하고 그 경계를 바로 벗어난 지역에 있는 분들은 그러면 상관없느냐. 일 심에서는 아마 그런 부분까지 충분히 다뤄지지 못했던 것 같고, 뭐 일단은 포항 시민들에 해당 대상으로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그런 부분도 조금 더 확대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하는 법조계 전문가분들께서는 또 그런 의견들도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